수능 위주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위주 전형은 모집 인원이 가, 나군 합계 천삼백삼십육 명에서 이천칠 명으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의학계열 모집 단위의 모집군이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 모집에서는 의학계열 외에 나머지 학과들도 모집군 이동이 있을 예정이니 전형 계획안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시 모집은 수시 이월 인원에 따라 모집 인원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최종 모집 인원은 원서 접수 전 입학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능 위주 전형의 최근 경쟁률을 살펴보면 가군은 오 점 팔 대 일에서 사 점 이 대 일로 감소하였고 나군은 오 점 일 대 일에서 삼 점 오 대 일로 감소했습니다. 계열별로는 의학계열 모집 단위의 경쟁률이 가장 높고 체육대학의 경쟁률이 가장 낮았습니다. 정시 수능 위주 전형의 충원 합격 비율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충원 합격 현황을 계열별로 자세히 살펴보면 인문, 예술, 체육 계열의 충원 합격 비율이 낮은 편이고 자연, 의학 계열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합격자의 수능 백분위 성적 현황입니다. 이 영상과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된 전년도 전형 결과 자료상의 합격자 수능 성적은 최초 합격자와 충원 합격자 모두를 포함해서 상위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점수인데요. 총점 산출 시에는 표준 점수와 변환 점수를 활용하지만 수험생의 모의고사 성적과 비교해 보실 수 있도록 전체 수능 응시자 중 상대적 순위를 나타내는 백분위 점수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경우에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이 수능에 적용되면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과 점수 체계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특히 인문계 지원자의 수학 성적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교차 지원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위주 전형의 결과는 다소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점을 참고해서 전형 결과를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학년도 경희대학교 전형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경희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